그때 이 모습을 본 젤라니 곧바로 오 응징에 나서는데,
오. 뭐 되게. <laughs>
잡긴 힘들 거예요.
하지만 일 점 오 톤 무거워도 너무 무거운 젤라니에 비해 너무나 빠른 치타.
아, 위에 올라가면 끝나는군요.
응징은 실패했다.
그렇죠. 그러나 한번
곧바로 다른 치타들한테라도 겁을 줘보려 하지만,
한번 받치면 상황 정말 힘들어지죠.
아니 저, 저것들 왜 이렇게 빠른겨?
아, 다 사는 법칙이 있네요.
치타 녀석들 다시 좁은 바위로 모이긴 했지만 처음보다 훨씬 편해진 모습.
<laughs>
앞으로도 뭐 큰 문제는 없을 듯한데, 그쵸?
치타가 이제 아무래도 스피드가 있으니까는 서로 잘 피하고 코뿔소 같은 경우도 좀 따라가기 힘들다는 거 조만간에 자기들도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어.
그렇게 치타와 코뿔소 가족 서로를 인정해가며 새나라 새 왕국 생활에도 잘 적응해가고 있었다. 하지만 평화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으니 문제는 또 이 녀석들. 같은 고향에서 왔다는 이유로 다정한 이샤 사피와 달리 늘 혼자인 젤라니.
어, 나도 쟤들이랑 같이 놀고 싶은데.
그러더니 젤라니 용기를 냈다. 오, 이샤와 사피 둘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 보는데, 그런데 좀 아이고 쉽지 않다.
훨씬 크네요.
어, 덩치는 큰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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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리 안 가? 야, 저리 가. 이게 어, 크다란 등치로.
젤라니를 피해 자리를 떠나버리는 이샤.
공룡 같다.
젤라니 자존심 죽여가며 열심히 따라가 보지만 도무지 곁을 주지 않는 이샤와 사피. 둘이서만 횡하니 쪼르르 젤라니만 따돌리고 가버린다. 하지만 그러고도 미련을 못 버리는 젤라니. 어머어머, 너 저리 가라고 가라고. 너랑 놀기 싫다고. 싫어 이 두치야. 어우, 이 뚱땡이 확 그냥. 아, 젤라니 외롭고 슬프다. 친구들한테 버림받은 쓰라린 마음을 안고 향한 곳은 우물가. 뻥 뚫린 허전한 마음을 냉수 한 사발로 가득 채운 다음 젤라니 또 어딜 가나 했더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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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에, 옆에 있던 치타들한테 괜히 화풀이.
놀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거참 가만히 잘 있다 봉변당한 치타들만 황당할 따름. 아니 지게 미친나 갑자기 저래. 응? 그러던 젤라니 이번엔 친구들한테 다가가더니 오오오 다짜고짜 친구들을 괴롭히기 시작한다.
이렇게 하면 아플 것 같은데요.
찰거머리처럼 딱 달라붙어서 젤라니의 주특기 오 뿔로 앞다리 걸기 공격에 나서는데,
우와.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니들이 그렇게 잘났어 잘났냐고?
아아아아 아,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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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다리 다리. 하지만 결코 멈출 줄 모르는 젤라니의 맹공.
덩치가 차이가 많이 나요.
발바닥에 땀나도록 도망가보지만 갑작스레 돌변한 젤라니의 모습에 사피는 그야말로 혼비백산.
음, 무슨 계기가 필요하겠어요.
와, 오늘 사피도 이샤도 단단히 혼이 났다. 어휴, 젤라니 쟤가 갑자기 왜 저러는 건지. 착했던 젤라니가 너무도 달라졌다. 그러더니 사육사 급히 뭔가를 준비하는데 갑자기 무슨 일일까?
아, 진흙을 좋아하나요?
네, 코뿔소들이 흙 목욕을 좋아하기 때문에 라니와 그다음에 사피, 이시아가 잘 놀 수 있도록 준비해 주는 겁니다.
아, 평소 유난히 머드팩을 좋아하는 코뿔소들. 함께 머드팩을 하게 해주면 사이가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해낸 것인데 과연 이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좀 좁아 보여요.
자, 머드 목욕탕을 보자 네 발 벗고 먼저 나서는 사피.
그러니까. <laughs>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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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자자, <laughs> 좋아라, 좋아라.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이구.
어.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우.
아, 저렇게 하는 거군요.
사피
이야.
어, 제대로 하는데요?
사육사가 마련해준 머드팩이 무척 마음에 드는 모양.
콧구멍에 다 들어가도 좋아요.
저게 뭐, 뭐 항균 작용을 하려나요?
자, 그 모습을 보던 젤라니도 조용히 다가가 자리를 잡아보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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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라니도 마음에 드는 모양.
촉감이 좋긴 하죠.
야, 뭐 지금까지 분위기 좋고 앞으로도 이대로만 어울려주면 좋을 텐데.
아하하하. 귀가 진짜 슈렉 귀네요.
그때 갑자기 젤라니 뒤늦게 온 이샤를 보더니 진흙
아, 진짜 슈렉기네요.
또, 또.
목욕탕 밖으로 나와 또 또 또 또 친구들을 괴롭히기 시작했다.
자, 이번에는 좀 맞짱을 떠야 될 것 같은데요.
안 되겠어. 내가 참아보려고 했는데 니네 둘만 보면 화가 난다. 너네, 아, 너 일로 와. 다리 내가 너 일로 너 번쩍 들어서 아주 팽개쳐버릴 거야, 너.
그 정도의 힘이 아닌가 봐요.
사피 이대로 계속 당할 순 없다.
오, 그렇죠.
젤라니에게 반격해보지만 아, 도무지 역부족.
아이고, 아이고야.
그 누구도 지금 분노왕 젤라니를 막을 자 없다. 결국 사피 또 삼십육 개 주랭랑. 쫓고 쫓기는 숨막히는 추격전에